안녕하세요. 마케팅 여왕 신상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항산화 영양소의 결정체, 제슈츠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까 하는데요. 제슈츠에 대해서는 사실 어, 파워 칵테일과 리스토레이트, 액티바이즈 그 어떤 제품과도 이렇게 혼합을 해도 맛있다라고 알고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저희는 이 자료의 어떤 어, 한 글자 한 글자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 그리고 좀 궁금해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짚어가면서 그래도 내가 이 피엠 주스를 먹는데 어, 내가 좋은 제품을 먹고 있으면서 이게 어떤 기능을 하고 어떤 역할인지를 모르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내용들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항산화 영양소의 결정체, 이 안에 베타카로틴, 비타민 C, 비타민 E, 셀레늄, 혼합과일 야채 향신료 추출물 이렇게 이제 대표적으로 들어있는데 우리는 이 제슈츠를 비타민 A, C, E, 셀레늄 덩어리다 라고 기본적으로는 알고 계실 거예요. 이 항산화 영양소 덕분에 우리가 하루를 상쾌하게 보낼 수 있는 건데 저는 이 제품을 처음에 만났을 때 어, 그냥 맛있어서 잘 먹었던 것 같아요. 뭐 이 각각의 기능들에 대해서 파워 칵테일, 뭐 액티바이즈, 리스토레이트 이것만큼 뭐 어떤 기능적인 측면에 관심이 있었다든지 그게 아니라 리스토레이트가 좀 어, 신맛이 강하게 느껴지실 수 있잖아요. 사람의 어떤 건강 상태에 따라서. 그럴 때 제슈츠를 넣어 먹으면 충분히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기도 하고 세포 건강에 도움이 돼요. 이 정도 이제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이걸 하나하나 파고 들어가서 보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우리 몸의 대표 항산화 영양소가 있어요. 그게 뭐냐? 비타민 A, C, E. 그 중에서 이 비타민 A는요. 비타민 A는 많은 종류의 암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저희가 하는 얘기가 아니죠. 네. 어, 이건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하셔도 돼요. 어, 비타민 A는 많은 종류의 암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주고요. 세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강화시켜주고 피부와 점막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고환, 난소 이런 기능들을 강화하고 상피세포 조직의 성장과 분화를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장기 조직의 구성을 강화해서 암이 비집고 들어올 틈을 주지 않기 때문에 비타민 A는 암 환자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물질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어, 그만큼 비타민 A가 너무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는 그냥 항산화 영양소다 이 정도로만 설명하기에는 사실 되게 많은 다양한 기능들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 영양소는 어, 너무 넘치면 또 문제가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비타민 A를 과하게 섭취하는 것도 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들을 아셔야 되겠죠. 비타민 C는 피부를 재생하고 면역 기능을 높여서 독소와 유해물질을 분해하고요. 감염을 막아주는 힘을 길러줍니다. 이 비타민 C에 대한 중요성은 우리가 뭐 각각의 어떤 기능을 시험 칠 게 아니기 때문에 다 외우지 못하지만 비타민 C가 필요하다더라 이건 알잖아요. 우리가 다른 건 안 먹어도 뭐 시중에 비타민 C 캡슐로 된 거, 뭐 사탕으로 된 거, 뭐 별의 별게 다 나오죠. 타 먹는 거, 물에다가 타 먹는 거. 네. 그런 이유가 어쨌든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딴 건 안 먹어도 그건 챙겨 먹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요. 스트레스에 대한 방어력을 키워준다고 알려 있습니다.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피로할 때 많이 드시고 어, 이러한 어, 비타민 C의 여러 기능 이외에도 어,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노화 방지, 그리고 모세혈관의 보강으로 인한 출혈 방지 이런 효과들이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있던 식물과 과일, 특히 야채, 당근 이런 채소에서 많이 발견되는 붉은 오렌지 계열 베타카로틴이 또 들어있죠. 어, 베타카로틴은 저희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저도 이제 어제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뭐 우리가 당근으로도 섭취를 할 수 있고 어, 여러 가지 붉은색 과일, 야채 이런 것들이 너무 많지만 베타카로틴 그 자체가 어떤 영양소라기보다는 베타카로틴을 비타민 A로 전환한대요. 전환시킨대요. 우리 몸 안에서. 그래서 비타민 A의 전구체이기도 하고요. 베타카로틴은 건강한 피부와 점막, 면역계, 좋은 눈 건강과 시력을 위해 필요한 요소입니다. 베타카로틴은 자체 필수 영양소는 아니지만 비타민 A고요. 이 비타민 A를 예를 들어서 베타카로틴이나 아니면 또 이제 외부 음식 보충 형태로 어, 이렇게 공급받을 수 있는 것이지 우리 몸에서 뭔가 자체 생성되는 것은 아니라는 부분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어, 우리 젤슈츠를 이해할 때 가장 많이 듣게 되는 단어가 이 활성산소, 그 다음에 셀레늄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런데 이 활성산소는 도대체 뭐고 그거를 어떻게 해준다는데 셀레늄은 뭐지? 자, 활성산소가 그러면 뭔지를 아셔야 되는데 활성산소는요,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물, 모든 이런 숨을 쉬는 모든 것들 있잖아요. 그 식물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자기의 생존을 위해서 산소를 필요로 해요. 모든, 어, 생물들이. 그런데 이 생물들이 이렇게 호흡을 하면서 들어온 산소는 다 쓰여지는 게 아니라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어, 정상적일 때요. 에너지를 생산한대요. 생산하는데 그 생산하는 과정에서 나머지 일, 이 퍼센트가 이렇게 남아서 활성산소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도 이 순간에 이렇게 막 말을 하고 있잖아요. 숨을 쉬고 있잖아요. 그럼 일, 이 퍼센트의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고 자는 동안에도 우리가 숨을 안 쉬는 게 아니죠. 어, 그런 동안에도 산소를 필요로 하면서 동시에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활성산소가 몸에 들어왔을 때, 우리 몸에 있을 때 나쁜 이유는 어쨌든 몸속에서 불안정한 형태로 이제 막 돌아다닐 거 아니에요. 이 활성산소가. 그게 이제 다른 물질들한테 영향을 줘서 그 물질들이 원래 해야 되는 기능들이 있겠죠. 그 기능들이, 어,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도록 일으키기 때문에 나쁘다는 거죠. 어, 물론 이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 활성산소가 일부 필요한 여러 가지 기능들이 또 있거든요. 하지만 이것 또한 몸에 이제 많이 남아있을 때 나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 관리를 잘 하시면 어떤 분들은 조금 뭐 천천히 나이가 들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빨리 늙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냥 우리가 외형적으로 보여질 때 뭐 나이가 들어간다? 그래도 좀 마음이 좋지 않은데 몸에 여러 기능들이 이 노화가 될 때 저희는 활성산소를 반드시 주의해서, 어, 주의 깊게, 어, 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활성산소가 과다하게 생산되면 되게 되면 염증이 일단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변형된 단백질이 축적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쨌든 다 변형됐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그게 이제 축적이 돼서 뭔가 해결되지 않고 누-, 이 내 몸속에 누적이 되어 간다는 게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들이 변형이 되어서 세포가 죽거나 이상 증식이 되어서 종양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활성산소가 만들어지는 속도와 제거되는 속도의 균형이 꽤, 깨지면 산화적 스트레스가 발생하는데요. 이 활성산소를 증가시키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뭐냐?
어, 이거라는 거예요. 네, 자외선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신진대사를 하는 중에도 이 손상이 된다고 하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뭐 대기 오염들, 어, 또 흡연, 방사선, 뭐 여러 가지들이 있죠. 그러면 사실은 우리는 이 그림만 봐도 결국에는 내 어떤 이 산화되는 과정들, 어, 영향을 받는 그런 과정들 안에서 벗어날 수는 없잖아요. 그쵸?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벗어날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여러 가지들을 예방하고 관리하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제도 제가 저희 아이와 이런 환경적인 문제, 그리고 이 도시의 어떤 교통 문제, 그리고 뭐 음식물 쓰레기 이런 문제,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뭐 이런 걸 초등학생들도 어, 하거든요. 생각을 하게 하는 여러 문제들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국에 제가 했던 얘기가 우리가 이 환경에서 지금 살고 있는 여기서 벗어날 수는 있겠죠. 선택적으로 사람은. 근데 하지만 일터가 이곳에 있고 학교가 이곳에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는 어, 어떻게 보면 어느 일정 기간 동안에는 여기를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면 그 환경 속에서 우리가 잘 적응하고 잘 살아가기 위해서 뭔가를 계속 제거를 하는 어, 활동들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좀 더 편안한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 어쩌면은 이런 산화되는 우리 몸, 활성산소 이런 것들도 우리가 균형적인 어떤 삶을 살기 위해서 안정적인 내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관리해야 하는 어, 여러 가지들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런데 방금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이 셀레늄이라는 것이 그 산화되는 여러 가지 것들을 어, 우리가 조금 늦출 수 있고 또 완전하게 막을 수는 없겠지만 그런 부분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이런 영양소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매우 작게, 엄청 작게 존재를 해요. 우리 몸에. 그래서 이 엄청 작게 존재를 하는데 얘네들이 항산화, 그리고 갑상선, 뭐 호르몬 대사, 뭐 정상적인 성장, 발달 이런 것들에 관여를 하는 물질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고요. 이게 만약에 결핍이 됐다. 그럼 당연히 앞에 이제 좋은 영향을 주는 것들을 나쁜 방향으로 바꾸겠죠. 뭐 갑상선 기능, 면역력 저하 이런 건 기본으로 나타날 거고요. 그리고 심장 질환, 신장 기능 장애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생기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저는 여기 맨 밑에 육류의 뭐 내장 생선류, 육류의 살코기, 어 이거 여기 안에서 셀레늄을 어 이렇게 제공받을 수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를 먹는다고 이게 셀레늄이 우리가 필요한 마- 양만큼 채워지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그 먹이사슬 그 구조 때문에 어쨌든 뭐 모든 것이 부족한 환경에 있는 이 어, 것들을 우리 몸속으로 결국 가져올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뭐 이런 육류도 그렇고 생선류도 그렇고 모든 환경들이 어, 땅부터 시작해서 뭐 우리 영양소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 거의 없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지금 여러 논문에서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인간이 만든 결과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하지만 지금 이제 우리 외부에서 이걸 섭취를 해야 된다면 그러면 더 안전하게 더 좋은 그런 셀레늄을 어떻게 우리는 섭취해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어, 우리는 살아 숨쉬는 한 끊임없이 생성되어 인체를 공격하는 활성산소에 대한 인체의 방어 시스템을 가지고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이거 뭔가 산화되는 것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막으려고 하는 그런 인체의 구조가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요. 하지만 어, 활성산소가 계속해서 생긴다고 볼 때 우리 몸의 시스템이 만약에 망가졌다. 네, 어느 일부분이. 그러면 어, 그거를 막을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는 강사, 강력한 항산화 활성을 갖는 어, 여러 가지들 중에서 셀레늄을 무조건 외부에서 섭취를 해줘야 된다. 이 인체의 방어 시스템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어, 강화시키기 위해서 필요한데, 여기서 항산화제는 우리 몸 안에 있는 앞에서 계속 얘기 드렸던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산화되는 뭐 여러 가지 스트레스 뭐 이런 것들로부터 인체를 방어하도록 돕는 물질이 항산화제입니다. 어, 여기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비타민 A, C, E, 셀레늄, 뭐 코엔자임 큐텐 뭐 여러 가지들이 있고요. 이 성분들은 항노화나 항암 효과 이런 것들에도 명확하게 입증된 된 바는 없지만 의료적인 치료를 대체할 목적으로 어, 사용하지도 않지만 이것들을 사실 대놓고 말은 못해요. 못하지만 이 여러 가지 비타민 A, C, E, 셀레늄, 코엔자임 큐텐 이런 것들이 어, 병원에서 생활하는 여러 어, 많은 분들도 먹지 말라고 해도 어, 결국에는 우리는 어, 이렇게 외부에서 많은 것들이 공격을 하고 또 손상을 받기 때문에 이거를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이 제이슈츠, 제이슈츠는요, 우리 몸속에 세포가 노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어, 비타민 A, C, E, 셀레늄을 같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매일매일 어, 아침 저녁으로 섭취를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저희가 제품을 챙겨 먹어야 되는 이유는 어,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오십 대 이후까지 이렇게 쭉 갈 때 보면 어, 우리의 어떤 신체가 유지해야 될 항산화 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인체 내부에서 저희가 항산화되는, 항산화와 관련한 여러 가지들이 몸 안에서 이제 생성이 되거든요. 아예 생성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생산이 되는데 이제 점차 점차 이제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그 내용물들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 항산화랑 관련한 능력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다 줄어들어요. 어, 안타깝게도 이 인체가 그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외부에서 어, 공급을 받아야 되는. 그러니까 뭐 삼십 대보다는 사십 대가 더, 사십 대보다는 오십 대가 더, 더 많이 먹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 앞단에 없는데 이십 대부터도 계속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나는 아직 이십 대라서 안 먹어도 돼요. 이런 게 아니라 무조건 먹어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또 십 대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요즘에는 스트레스를 받는 여러 가지 환경에 노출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어, 채워주면서 이제, 어, 성장하는 거랑 없이 그냥 가는 거랑은 결과물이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어, 우리가 제슈츠 하면 어떤, 어, 것들이 딱 떠오르냐 이걸 이제 살펴보셔야 돼요. 저는 뭐 비타민 C, 항산화, 뭐 피로회복, 세포 건강, 어, 세포 보호 이렇게 이제 생각이 많이 난다고 많은 분들께 이제 피드백을 받았는데 이 제이슈츠라는 게, 어, 이 독일 피엠 제품 중에서 어떻게 보면 독일어로 이렇게 표기가 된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젤이 뭐죠? 젤이 세포, 젤이 세포예요. 슈츠는요? 슈츠. 슈츠가 보호한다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젤슈츠, 어, 세포를 건강하게 하고 보호한다라는 뜻이죠. 음.
우리는 이 젤슈츠를 이런 단어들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피엠계의 엠에스지. 네, 엠에스지 알죠? 막 이렇게 팍팍 치는 거, 모든 양념들에. 어, 비타민 C가 많아서 몸에 좋다. 몸에 좋은데 피엠계의 엠에스지다. 어, 우리 파워 칵테일에도 넣어서 먹고 또 액티바이즈에도 먹고 리스토레이트에도 먹고 뭐 다 되죠. 어, 그런 종류의 하나로 또 표현을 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비타민 C는 우리 몸에 합성이 되지 않아서 주로 과일로 흡수를 해야 되는데 과일은 당이 많죠. 그래서 식품으로 비타민 C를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소다. 맞죠? 이 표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품을 먹었을 때 달달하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 부분은 우리가 뭐 엔티씨라든지 그리고 어, 우리 제일 처음에 엔티씨 얘기할 때 배합에 대한 얘기를 하거든요. 그 배합에 대한 얘기를 고객분들한테 좀 해드리면서 우리가 과일 하나를 선택해서 먹으면 내가 그 양을, 그 비타민 C의 양을 조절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피엠의 모든 제품은 우리 인체에 필요한 만큼의 양을 배합으로, 배합률로 어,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내가 뭐 비타민 C 몇 그램, 뭐 비타민 A 몇 그램 이렇게 계산해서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어, 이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항산화, 산화 이런 내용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패 역할을 한다라는 부분, 방패, 우리 몸의 세포가 이렇게 공격받고 있는 그런 것들을 막는다라는 뭐 이런 표현들, 그 방패, 그때 하는 방패 역할을 얘기를 하는 거죠. 결국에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우리 몸속에 세포가 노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하는 제품, 젤슈츠. 어, 이렇게 젤슈츠의 뜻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젤은 세포, 슈츠는 보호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세포를 보호한다라는 뜻이고요. 이 안에는 비타민 A, C, E, 셀레늄이 대표적으로 들어있고 어, 이, 이 아이들은 항산화 성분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셀레늄은 항산화, 항염, 항암 역할을 합니다. 어, 우리 몸에 다 안 좋은 것들을 다 막아주는 게 어, 셀레늄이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어서 어, 셀레늄이 들어갔어요? 하고 물어보시는 고객분들이 꽤 많아졌다라는 거죠. 어, 비타민 A, C, E는 단독 섭취가 아니라 함께 섭취할 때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비타민 B군, 어, 수도 없이 팔 종을 같이 먹어야지 자기의 기능을 다 한다라고 하면서 이기는 몸이라든지 이런 책에도 그 시스템을 보여주는 여러 가지 장들이 나와 있죠. 비타민 A, C도 마찬가지라는 부분이고요. 셀레늄이 부족하면 갑상선 기능이 저하될 수 있다. 어, 이런 부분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